안녕하세요. 유튜브 혜미킴입니다. 여러분 코로나19로 집콕 방콕 하시느라 얼마나 힘드십니까? 특히 시니어들 65세 이상인 경우는 여러분들 코로나19가 더 위험하다고 하니 듣기만 해도 불안하고 그리고 우울감이 안 생길래 안 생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다가 여러분들께 내 손안의 노래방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내 손안의 노래방이 뭘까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노래방 기능을 활용해서 요즘 여러분 노래방 가서 노래하기 무서우시잖아요. 하지만 노래라는 건 언제 들어도 좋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집에서 스마트폰에서 노래방 기능을 활용해서 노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유튜브 아이콘 아시죠? 유튜브. 자, 스마트폰에서 유튜브를 엽니다. 그러면 여기 동그랗게 돋보기같이 나왔는 게 이게 검색입니다. 그럼 테스형을 테스형 노래방이라고 이렇게 치시면 이렇게 노래방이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 여기 TJ도 있고 태진이죠. 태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게 노래방 기능인 겁니다. 또는 노래를 또 배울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자, 그래서 아시니까 우리가 금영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오나요 노래? 화면을 크게. 네, 가보겠습니다. 네. 네, 노래방에 갔습니다. 네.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고마운 또 내일이 두렵다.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테스형 소크라테스형 사랑은 또 왜 이래. 내 자신을 달라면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어 다시 형. 보랏빛 엽서. 요즘 보랏빛 엽서 노래방을 치셔야 됩니다. 이렇게 노래방 치니까 또 TJ에서 나온 보랏빛 엽서 쭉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TJ. TJ는 태진입니다. 임영웅이 불렀던 그 노래. 야, 여러분 요걸 화면을 크게 하시려면 옆에 누르시면 여기 사각형이 있습니다. 이걸 돌리면 화면이 커집니다. 에이. 보랏빛 엽서에 스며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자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엔 눈물로써 내려간 얼룩진 일기장엔 다시 모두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네, 이렇게 1절을 불러봤습니다. 또 다른 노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랑이 이런 건가요? 네, 노래방. 항상 노래방을 치셔야 돼요. 자, 갑니다. 헤이. 네, 이런 노래도 되게 신나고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1절 불러보고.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어쩌다 이렇게 멋진 그대를 만나게 됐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난 행운의 남자인가 봐. 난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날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유튜브에서 노래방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유튜브에서 제목과 노래방 이렇게 붙이셔서 검색을 하셔가지고 여러분 원하시는 노래 제목과 노래방을 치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나오면 사각형을 크게 키워서 여러분 흥겹게 노래 부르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면 됩니다.